네, 샬롬.
뭐 가을에 뭘
샤브레 지금 찍고 있어. 찍고 있어. 네, 샤브레를, 샤브레를 이렇게 은호가 먹고 싶다고 해서, 음, 제보고 부탁했는데 남편, 음, 부탁해서 다시 <laughs> 부탁해서 좀 사다 주세요 해서 이렇게 사왔습니다.
가을에 뭘 농사를 하는데.
어, 네, Angel Song이 예전에, 음, 손님들이 아기 때 손님들이 사오면, 사오시면 어머니께서 장 위에 얹어놓고 아껴서 드시던 과자인데 그래서 많이 먹고 싶었던 과자였습니다. 네, 그 과자를 오늘도 좋아하네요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또 콘칩 작은 사이즈 사면 되는데 큰 사이즈 샀네요. 빅 사이즈를 <laughs> 사오셨네요. 네, 콘칩 분홍 옥수수 맛인데 현호도 샤브레 항상 은호랑 똑같은 거 하는데 그럼 샤브레 사줄까 그러니까 현호는 콘칩으로 하겠다고 해서 이렇게 샀습니다. 여보 작은 사이즈를 사야 되는데 큰 사이즈는 많이 비쌀 텐데. <laughs> 네, 포카리스웨트는 현호는 시원하게 먹는 음료입니다. 네, 좋아하는 음료라서 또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평안한 밤 지내세요. Thank you 감사합니다. 샬롬. Thank you 감사합니다. 샬롬. God bless you. Thank you. 샬롬.